정의의 이름으로.
공격 시작까지 30초.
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고맙군.
오호호호.
안돼 안돼, 피 없으면 앞으로 나가지 말고. 나이스. 피 채우고 가자. 피 채우고 가자.
아, 메이 있다.
됐다. 위에 메이다.
왼쪽 왼쪽 메일 있잖아.
메이커. 안돼. 아이고 씨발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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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
포탑 빠졌다.
맞아? 나
빠져 빠져 빠져. 죽으면 안 되지.
아, 씨, 차는 뭐야. 해야 돼, 루시오. 씨.
근데 저거를 힐러 한 명이 다 채우는 건 좀 에바야. 그런 힐러는 메르시밖에 없어 지금.
메르시 지금 너프 먹었잖아. 힐량 예전 같지 않아.
그래도 메르시랑 아나 이 정도. 대신 루시오는 광역heal이니까 너무 밀리면 사기가.
넌 강해졌다.
저것도 동시에 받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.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.
아니면은 루시오 그걸 한 2배나 2.5배를 하던가.
씨, 이거 빼야겠는데? 아, 포탑, 씨발.
안 보여, 안 보여, 이씨.
나이스.
적 포탑 파괴.
이거 들어가자, 왼쪽으로.
아, 씨발, 안 보이네.
아, 언제 봐.
이거 아나 잡아, 아나.
거점, 거점 정리, 거점.
아, 못 잡았다.
아니. 근데 그, 이게 비벼져?
아, 위도우 저 밖에 있네.
남은 시간 60초.
위도우 거기 왼쪽에 있다, 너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한 칸 먹었네. 아씨. 어? 뭐야, 이거. 궁 썼나? 아,
남은 시간 30초.
잘 쏘는데.
치료 좀 해주십시오. 끝내주는.
아, 이거 답이 없는데. 안 돼, 피 없는데 왜 뛰어가.
아,
아이씨. 앞으로 너무 뛰어간다니까, 너.
그러나 저기 앞에 있는데 지금 안 치려고 그럼 뭐 어떻게 해, 그러면. 싫어하고 있어. 그건 아니잖아.
아니, 힐러한테 와서 힐을 받아야지, 피가 없으면. 가장 기본이야, 가장 기본.
힐러는 우리 쪽 뒤쪽에 있는데?
그러니까 뒤로 와.
가다가 죽는다니까?
탱커 없으면 힐러도 앞으로 못 가.
아니, 그러니까 가다가 죽는다니까?
너 혼자 뛰어나가니까 힐러도 앞으로 못 가.
아니, 그럼 앞에 쟤네를 어떻게 견제를 하냐고. 앞으로 뛰어야 견제가 되죠.
너 혼자 다 견제하는 게 아니라니까.
나 말고 한 새끼도 없는데.
왜 자꾸 게임 혼자 해.
2명
아, 저 포탑 족 같은 거, 씨. 저 포탑만 아니었어도.